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한영규 세무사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내국소비세법 강의를 맡게 됐는데, 자, 여러분들 이 강의를 처음에 시청하시는 분들, 뭐 시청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이제 신청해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굉장히 의욕이 충만하신 분들이 많죠. 그렇죠? 2차 시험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1차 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아요. 자, 첫 시간이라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마음 그대로 가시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자, 어렵지만 가급적 여러분들 중간중간 지칠 때쯤 되시면은 다시 한번 조금 다시 한번 그런 과정들을 겪으셔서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내국소비세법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죠. 그렇죠? 지금의 의욕 그대로, 자, 지금 그 다음에 마음가짐 그대로 끝까지 가시면 될 듯합니다. 자, 교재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바와 같이 뭐 관세사 한 권으로 끝내기, 중간에 이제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른 거 보시면 지금 내국소비세법이랑 회계랑 같이 있죠. 네, 회계 같이 있어요. 같은 시간에 이제 시험을 봅니다. 자, 그리고 문제 자체는 여러분들 뭐 몇 문제가 나오고 몇 점에서 합격, 이건 뭐 이거 당연히 아실 거고. 자, 내국소비세법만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자, 부가가치세, 자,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 그 다음에 이제 주세라고 하면 술이죠, 술. 그죠? 미국 주에서 <laughs> 매긴 세금이 아니라 술이에요. 자, 요 세 가지 세금의 특징이 뭐냐면 간접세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본 수업 시간에 말씀드릴 거지만 간접세. 일반적으로 세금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예요? 직접세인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1년 동안에 월급을 받아요. 자, 월급 받으면 납세 의무자다라고 하는 것도 나예요. 아, 내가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내는 거니까. 자, 그리고 실제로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도 납니다. 근데 요 세 가지의 특징이 뭐냐면, 요러한 세금을 납부하는 놈 따로 있고 부담하는 놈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부가가치세 여러분들 아주 대표적으로 간접세입니다. 자, 그래서 비중 자체가 동일한 건 아니고, 자, 전체 40문제가 나오는데, 자, 요 중에 얘가 30문제, 나머지 얘가 5문제, 그 다음에 마찬가지 5문제 이래요. 자, 교재에도 보시게 되면은 부가세 부분은 엄청나게 <laughs> 두껍고, 엄청나게씩은 아닙니다. 이 교재 자체가 굉장히 좀 컴팩트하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요 두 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좀 암기 위주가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중 자체를 이쪽에 많이 두셔야 되고, 근데 부가세는 암기만 가지고 하기에는 조금 버거울 거예요. 아마도 나름대로의 논리도 있고. 자, 그리고 그 주요 3국세라고 말합니다. 물론 관세사 하시는 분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요 세 개 중에서 그 뭐랄까 개정이 잘 일어나지 않는 부분이 사실은 요 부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묘해서 한번 딱 개념을 잡아놓게 되면은 커다란 그 뼈대가 있어요. 거기에 살을 붙여나가는 방식으로 공부할 수 있는 세법이 어쩌면 얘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가장 좀 헷갈린다 싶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돌아가고 그 기본 개념만 알고 있으면 거기에 모든 게 좀 통할 수 있는 그런 세법 중에 한 가지가 부가가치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도 항상 부담하면 하는 세금이기도 하지만 이게 뭐야? 개념 자체가 잡히지 않는 세금 중에 또 한 가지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주로 여기에 좀 몰빵이라고 하긴 뭐하고 좀 이렇게 그 노력을 좀 많이 하시고, 자, 개별 소비세나 주세 같은 경우에는 뭐 범위 자체도 그렇게 넓지가 않고요. 그다음에 나오는 문제만 나오는 것도 좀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다섯 문제 다섯 문제씩은 조금 나중에 가서 암기 위주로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30문제씩이나 나오는 시험 자체가 별로 많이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문제수가 많다 보니 다소 지엽적인 부분이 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자, 그리고 요 교재를 활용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기출, 몇 년도 기출, 몇 년도 기출이죠. 나오는 파트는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안 나오는 경우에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내용을 쭉 보시긴 보시되, 아, 요게 기출이 빈번하구나 싶은 데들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아, 그리고 아니다 싶은 데들은 조금 과감하게 스킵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물론 한 번씩은 눈도장은 찍으셔야 되는데 너무 거기에 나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가는데 근데 보니까 나온 적도 없어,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예, 과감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에서 목표 점수를 되게 고득점을 받으셔야 됩니다. 고득점. 그리고 시간 자체도 요거는 빨리 끝내고 회계 쪽으로, 회계가 어려워요. 회계가 어렵습니다. 물론 개인의 그 <laughs> 능력이라든가 개인의 취향상 회계가 좀 더 쉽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게 뭡니까? 전략 과목이에요. 전략 과목. 그래서 여기서는 빠른 시간 안에 끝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득점 자체도 고득점을 노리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합격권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대개 85점 이상, 예, 노리는 분들이 많죠. 그죠? 요거랑 비슷한 세무사 과목이 상법이 그래요. 상법. 1차 시험 중에서 상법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약간 암기 위주로 가는데 여기서 고득점 맞지 않으면 좀 힘든 그런 과목 중에 한 가지입니다. 쉬운 건 아니에요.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게 공부하는 것만큼 좀 뭐랄까 그 득점이 가능한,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자, 교재 구성을 보시면은 기본 이론이 있고, 자, 그 다음에 OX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출제 예상 문제 뭐 이렇게 있죠. 기본 강의 자체는 한 30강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OX 문제 따로 또 다룰 거고, 근데 OX 문제나 출제 예상 문제를 다루면서는 특히나 OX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론에서 거기에 대응되는 개념들을 다시 한 번씩 좀 정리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교재들에 비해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조금 내용 자체가 부실한 것이건 아닌데 얇죠. 얇아요. 목적 자체가 여러분들 한 권으로 끝내기 이런 거다 보니까 아, 나는 만점을 받겠다. 자, 이런 개념보다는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중요한 내용 위주로 해서 합격 점수를 넘겠다, 뭐 이런 겁니다. 물론 요건 뭐예요? 고득점을 받으셔야 됩니다. 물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 정도면 충분하세요. 그렇죠? 그리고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 나눠봤지만 일단 뭘? 기출문제를 한번 봐보십시오. 보시고 나중에 한번 한 회분이든 두 회분이든 2017년도라든가 16년도 기출문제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요. 아, 그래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어 있구나. 2017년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와 있고요. 예제로. 그 다음에 2016년도 같은 경우에는 뭐 뒤쪽에 예상 문제 있다든가 뭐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입니다. 기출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옛날에 이런 문제들이 출제되었었는데 그걸 괜히 내지는 않거든요. 뭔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조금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그 교재는 당연히 부가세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주세 순으로 할 거고, 부가가치세의 기본적인 내용, 기본 개념 자체를 한 두세 강 정도에 걸쳐서 이제 내용을 할 건데, 그게 사실은 전부 다예요. 그게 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건 이런 것이고, 과세 대상은 얘의 얘다. 거기에서 가치를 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을 한 3시간 정도에 걸쳐 설명할 때 잘 들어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 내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